안녕하세요, 바이코인입니다. 다른 유튜브 영상에서 비트겟 선물거래 진행 방법이 어렵다고 해서 바이코인 채널이 쉽게 알려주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수익이 마이너스인가요? 요즘처럼 코인이 횡단하고 있을 때 그리브 봇을 통해 수익을 볼 수 있다면요. 누구나 잠자면서 혹은 바쁠 때 자동 매수 매도를 통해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아님 코인이 떨어지고 있다면 국내 거래소에서는 수익을 보시기 힘드시겠죠? 비트겟 거래소는 숏 매수 매도 방법이 있어서 코인이 떨어지면 역으로 수익을 얻는 시스템 알고 계신가요? 만약 국내 거래소로 빗썸을 활용하고 계신다면 강력 추천드리는 오늘 거래소는 비트겟 거래소입니다. 오늘 회원가입 빗썸 활용을 통한 코인 전송, 선물 거래까지 전부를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회원가입 전 영상 인트로에서 나온 50% 수수료 할인 방법부터 궁금하실 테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수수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 수수료는 선물거래 기준 지정가 0.02%, 시장가 0.04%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저희 코드를 통해 가입을 진행하시면 최대 수수료 할인 50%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무려 지정가 0.01%, 시장가 0.02%로 거래가 가능한데요. 적은 금액 또는 많은 금액이든 수수료를 통해 빠져나가는 금액을 줄이는 것 또한 투자 방법입니다. 링크는 영상 하단을 통해 가입이 가능하시니 링크를 통해 가입 진행해보겠습니다. 물론 웹포털을 통해 가입이 가능하시니 원하는 입맛에 맞춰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제 회원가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링크를 통해 들어오셨더라면 이러한 화면이 보이실 건데요. 아이디는 핸드폰 번호 또는 자기 명의인 이메일을 통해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메일을 통해 진행하실 거면 자주 사용하는 이메일을 적어주시고 비밀번호는 한 개의 영어, 한 개의 숫자, 한 개의 특수문자를 조합해 최소 8개의 낱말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 후 해당 기종에 맞는 어플을 통해 다운로드 후 어플을 실행시켜주세요. 이제 KYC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상단 부분 사람 모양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아까 입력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사용해 로그인을 진행해주세요. 그럼 아까 입력한 이메일을 통해 번호를 오게 되는데 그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로그인이 정상적으로 되었다면 이러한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이제 ID verification을 눌러주세요. 인증은 여권, 운전면허증, 신분증을 통해 진행 가능합니다. 저는 누구나 갖고 있는 신분증을 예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 한국 선택 후 영어로 이름, 영어로 성, 주민등록번호로 등록된 생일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해당 정보가 일치하면 다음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신분증을 통해 사진을 찍어보겠습니다. 먼저 틀 안에 신분증 정면 사진을 찍어주세요. 그 다음 신분증 뒷면을 틀 안에 잘 찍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틀 안에 셀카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정상적으로 촬영을 마쳤으면 이러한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이제는 코인 전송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입금 눌러주세요. 보통 수수료가 저렴한 코인인 리플, 트론, 이오스 등을 이용합니다. 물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 같은 코인을 사용해도 상관없지만 수수료가 앞에서 언급한 코인보다 비싸니 저렴한 코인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트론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 트론을 검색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해당 주소가 나오게 됩니다. 이 주소를 복사해 주세요. 이제 빗썸 어플을 실행해 주세요. 그 다음 해당 코인을 원하시는 만큼 구매해 주세요. 그리고 입출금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해당 코인을 눌러주세요. 빗썸에서 비트겟으로 전송하는 거기 때문에 출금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출금 주소란에 아까 복사한 주소를 붙여주세요. 거래소를 비트겟을 선택해주세요. 해당 주소랑 해당 거래소가 한 번 더 확인 후 다음 버튼 눌러주세요. 성명을 한국어와 영어로 적어주세요. 원하시는 수량만큼 입력 후 다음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해당 수량이 맞는지 체크 후 승인 눌러주세요. ARS 인증을 진행해주세요. 인증이 완료가 되면 이러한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빠르면 3분에서 최대 1시간 안에 코인이 전송이 될 것입니다. 약간의 시간이 흐른 후 이렇게 비트겟으로 해당 수량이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제 전송된 코인으로 선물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USDT 테더 코인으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한마디로 선물 거래를 할 화폐로 바꾸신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전송된 코인 눌러주세요. 트론을 누르시면 이러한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그럼 교환창에서 트론과 USDT를 눌러주세요. 누르시면 트론 거래소가 나오실 겁니다. 여기서 트론을 전부 판매해 USDT 테더 코인을 얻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단에 판매를 눌러서 시장가를 누르시고 그래프를 오른쪽으로 넘기신 후 판매 눌러주세요. 다시 지갑란으로 들어오게 되면 해당 코인이 USDT로 바뀌신 거 보이실 겁니다. 이제 이 코인을 현물 지갑이 아닌 선물 지갑란으로 바꿔주셔야 선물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즉 현물 거래는 현물란에서 선물 거래는 선물란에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럼 이걸 바꾸기 위해서는 변환해야 하기 때문에 트랜스퍼를 눌러주세요. 그 후 from을 USDT로 to를 USDTM으로 선택 후 그래프를 움직여 전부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럼 선물 지갑란에 들어오게 되면 해당 USDT가 있으신 거 보이실 겁니다. 이제 이 USDT로 선물 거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 하단 중간에 퓨처란을 클릭해주세요. 먼저 상단에 있는 코인을 누르시면 거래 가능한 코인들이 나오게 됩니다. 저는 제일 대중적인 비트코인으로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아래 크로스를 누르시면 교차 혹은 격리가 보이실 겁니다. 교차 모드는 선물 지갑란에 있는 자산을 담보로 증거금으로 잡는 것이고 격리금은 포지션에 해당하는 금액만 증거금을 잡는 것을 의미합니다. 초보자라면 교차 모드가 아닌 격리 모드를 통해 매수한 증거금을 토대로 하는 것이 바람직한데요. 그 다음 우측 상단의 숫자를 눌러주시면 레버리지가 나오게 되는데요. 레버리지를 배수를 설정하게 됩니다. 여기서 레버리지란 현물 거래와 다르게 선물 거래에서만 있는 기능인데요. 기능은 대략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레버리지를 10배로 설정한다면 해당 코인이 10%의 수익을 보셨더라면 곱하기 10배로 100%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이렇게만 보면 좋을 수 있지만 반대로 손해도 곱하기 10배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적절한 배율이 중요한 시스템입니다. 우측의 호가창은 클릭하면 원하시는 진입 가격을 정확히 선택할 수 있고 또는 시장가 버튼을 눌러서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 밑에는 그래프를 통해 배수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한 칸에 25%라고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 아래 buy long은 코인이 오를 것 같으면 수익을 얻는 시스템입니다. 또는 코인이 떨어질 것 같으면 셀 숏을 통해 수익을 얻는 시스템입니다. 우측 막대기 아이콘을 누르시면 해당 그래프를 분석하여 코인이 오를 것 같거나 떨어질 것 같은지 분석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포지션에 진입 후 포지션을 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롱 레버리지 20배 비트코인 USDT를 구매했으며 격리 모드로 진입하였습니다. 현재 수익률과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밑에는 이익 실현가, 스탑 로스, 포지션 종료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수익을 종료하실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이렇게 비트겟 회원가입부터 선물거래까지 알아보았는데요. 배운 것을 토대로 숙지를 하셨더라면 누구나 쉽게 비트겟 거래소를 이용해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비트겟 거래소와 관련된 그리드 봇 매매나 카피 트레이딩과 같은 시스템을 토대로 다양한 기능 등을 알려드리겠습니다.